생산하는 트라이조. 전기로 움직이는 미래형. 고마워.
한다.
올 한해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도록.
아, 긴장된다. 토할 것 같아요. <laughs>
바디밴드와 함께하세요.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이거는 아, 진짜 죽을 것 같은 거예요. 뭐라고 한마디 실수를 하네요. 나 진짜 죽었구나.
그냥 더, 더 할 말 남아있어?
정창욱한테 아니면 본 사람들한테.
뭐,
음, 네, 할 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더 이상 해서 더 이상 영상으로 뭐 정창욱에 관련해서 하고 싶은 말은 딱히 더 이상 없는 것 같습니다. 할 말 다 했어요, 솔직히. 그냥 말 그대로 똥 밟았다고 생각하고, 네, 이젠 털고 넘어가야죠. 합의? 합의 생각 없어요. 내가 합의를 하면 그래 받지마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합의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그거를 제가 사실 좀 견디기 힘들 것 같고, 저 스스로 뭐 마, 아마 그러실 분 없겠지만 혹시나 어? 돈 받으려고 일부러 찌른 거 아니야? 이렇게 뒷말이 나오는 것도 너무 싫고, 아, 저는 그거를 진짜 단 일도 용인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래서 합의할 생각 없습니다. 예. 얼마가 됐든 합의 안 하려고요. 형 마음은 알아요. 진짜로. 주변 사람들이 형한테 전화해서 그럴 리가 없는데 이렇게 했을 때 형이 얼마나 열받을까 내가 진짜 잘 아는데, 그래도 형도 이제는 이제 떨쳐내고 앞으로 가야죠. 밑창에 묻은 똥 닦아내고 이젠 앞으로 가죠, 진짜로. 그만하고. 형 근데 라면으로 돼요? 배 안, 배 안 고파요? <laughs> 미안한데. 술 먹는다.
어,
오케이. <laughs> 자, 두 개니까 밸런스. 이게 이 리터인가 일 점 오 리터인가? 형님 알아요?
일 점 오 리터 아닌 것 같은데.
맞죠? 라면은 짜게 끓여도 되거든요? 어차피 물 넣으면 되니까.
그치.
근데 싱겁게 끓이면 돌이킬 수가 없어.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
사실 막상 올리고 나니까 이제 올리기 전에는 막 사실 똑같았잖아요. 뭐 검찰 송치 되기도 이전이고 영상으로 뭐 저희가 뭐 어디 나가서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없고 해서 그렇게 해서 만들었던 영상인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이상으로 반응도 좋게 나오고 그리고 딱 때마침 검찰 송치도 되고 해서 조금 후련했던 시간인 것 같아요. 후련했어요. 진짜 오랫동안 기획해서 떠난, 떠나온 건데 아무것도 못했죠. 병원 가고 영사관 가서 뭐 사건 진술하고 병원 가서 진단서 떼고 약 처방 받고 그냥 와이키키 중심가에서 벗어난 곳에 제가 새로 방을 구했어요. 이 구석에 내가 아무것도 못하고 내가 이렇게 있는 게 스스로 너무 억울한 거예요. 시간이 가는 게 너무 아깝고 소우가, 소우는 다 상황을 알고 있으니까 소우가 이제 걱정하면서 형 왜 나 보러 안 오냐 걱정된다 이렇게 해서 아 그러면 소우랑 좀 밖을 좀 나가보자 해서 네, 소우랑 나가게 됐죠. I'm tired. <laughs> Yeah, I'm tired. 그래도 나가서 하이킹도 하고 뭔가 몸에서 땀도 좀 빼고 폭포도 보고 그리고 소우랑 같이 뭐 맛있는 밥도 먹고 하니까 그나마 기운이 좀 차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얼굴에서 땀이 나고 있다. 아. Oh my god, 프로포즈 한다. 오. 막상 또 들고 찍고 보니까 뭔가를 또 일을 했다는 기분이 들면서 좀 활기가 돈다고 해야 되나? 좀 힘이 나는 거예요, 저 스스로도. 아 그래, 가기 전에 뭔가 그래도 컨텐츠 하나는 남기고 가야 되지 않냐. 아 친구들이 아 그럼 빅아일랜드 가서 같이 찍자고, 우리 셋이서 찍자 이런 얘기를 해서 찍게 되었죠. one hundred fifty-seven dollars to Hilo. 자, 일단 이렇게 소우 이부자리 깔아줬고 소우는 숙제한다고 좀 늦게 잘 것 같다고 하니까 저 먼저 잠자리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내일 빅아일랜드를 가네요. 제 버킷리스트. 아, 아. 그때 고프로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들고 빅아일랜드로 날아간 거예요. 빅아일랜드 화산섬이거든요. 그것도 완전 애기 화산섬이에요. 가끔 폭발해요, 진짜로. 저희가 오기 삼 년 전에도 폭발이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죽었대요. 오. 아. Why they are throwing the money? <laughs> Good luck for lava?
Yeah. You want me to get you closer?
Ah, no, I mean, we, <laughs> yeah. 아, 여기가 바로 그 마그마. 와, this is all lava, right? 진짜 가볍다. 야, 지구가 갈라진 흔적. 그리고 어, I think 강아지겠죠?
그리고 두 번째 날에 이제 사실 비가, 이 빅아일랜드 마우나케아산은 제가 하와이 오기 전부터 진짜 가고 싶었단 말이에요. 와, 가면 그래 천문대도 있다고 하는데 와, 그러면 은하수 내 눈으로 볼 수 있나?
오늘은 마우나케아를 가는 날이라서 마우나케아를 가는데, 마우나케아는 해발 고도 오천 미터 섬이고, 근데 거기 엄청 춥대요. 당연히 춥겠죠. 해발 고도 오천 미터인데 눈이 쌓여 있을 텐데. 그래서 겨울 옷을 챙겨가야 되는데 제가 가진 옷은 어, 긴 린넨 바지 하나랑 폴로 랄프로렌 후드티랑 파타 알로하 후드티랑 양말 두 개입니다. 아무튼 이제 짐을 싸고 어, 출발하도록 할게요. 아, 저거는 혹시 조난 당했을 때 비상식량.
어, 사실 정창욱 때문에 이제 못 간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아, 그래서 와, 드디어 볼 수 있겠다 했는데 제가 부끄럽지만 <laughs> 아니야, 부끄러울 일은 아니야 이게. 아, 이게 부끄러운 거 아니지. 이종 보통이거든요, 운전면.
Yeah, 집! Oh yeah. Wow. Yo, 코나 빅아일랜드.
저도 몰 수 있어요. 오토로 해놓고 몰, 몰 수가 있거든요.
막 재밌는 얘기를 들었는데 에반이 하와이에서는 어, 차에 절대 돼지고기를 두면 안 된다고 합니다. 돼지고기를 두면 차가 안 좋게 움직인대요. 그래서 내가 비, beef도 되냐고 물었는데 아마 그것도 안 될 거라고 합니다. 차를 하여튼 하와이에서는 비건으로 유지를 해야.
가는 길에 아, 특히 그날 막 비가 올 수도 있고 막 와, 전날엔 비가 왔었어요. 아, 그 당일도 비가 왔다. 그 평지에서는 이제 상관이 없어요. 거기 어느 정도까지 visitor center까지 올라가는 데는 별로 상관이 없는데 visitor center의 고도가 이천팔백 미터거든요. 이제 그 위로는 다 비포장도로예요. 말 그대로 진짜 산, 화산이죠, 화산. 완전 생흙을 밟고 올라가야 되는데 이천팔백 미터가 visitor center니까 아직 이천 미터가 남았잖아요. 그리고 저는 이천팔백 미터 visitor center에서 고산 증세가 왔어요. 고산병 증세가.
음. 운전자 교체하고 다시 출발합니다. 아. 어 이제 이 길은 어, 마우나케아 올라가는 길입니다. But this weather is so soft. Yeah. <laughs> 아, 근데 지금 창문 열었는데 진짜 너무 춥고 이거 반팔티로 올 생각하면 절대 안 되고 무조건 겨울옷 들고 오셔야 됩니다. 여기 지금 저희 비스, visitor center 도착했는데 All visitor must stop at visitor station. 이게 왜 그런 거냐 하면 고산병 예방하려고 여기에 꼭 들러서 이십 분을 대기를 해야 됩니다. 그게 아니면 어, 머리 아프고 토하고 이럴 수가 있어가지고. 심상치 않아. 지금 여기서부터 차 타고 삼, 사십, 삼십 분 더 올라가야 되거든요. 아, 아 춥다.
거기 visitor center는 방한용품 막 팔거든요. 가격 한 세 배 쳐가지고
혹시 안에 어, 뭐 괜찮은 추리닝 있으면 하나 사야겠습니다. 이게 제가 미리 사오질 못해가지고.
샀어요. 그때 산 게 이거잖아요.
오, 오, 그러네.
예, 이 마우나케아.
마우나케아.
Did you all set?
All set.
Okay, cool.
Coming down, downshift to second gear, third gear. Let those gears slow the car down. After sunset, I gotta kick everybody out. You'll see me driving around with my flashy lights on.
<laughs> Okay.
All right?
All right.
Oh, can you can you tell me uh, what height right now?
Stay safe. nine thousand, nine thousand two hundred feet.
Okay, thank you. Four wheel drive only. Wow, super off-road. <laughs> 와, 어, shit. 지금 현재 고도가 이천팔백 미터 정도 되고 끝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해요. 사천삼백 미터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 오, the fuck.
Don't worry, professional driver, yeah?
Are you sure?
Yeah, yeah, <laughs> I got it.
Hey, you should two-hand drive, not one hand, man.
Bye.
<laughs> Okay. Oh my god. 와. 어, 계속 이렇게 코가 막혀가지고, 아, 제가 원래 귀가 좀 안 좋아가지고 코 계속 풀어줘야 됩니다. 아.
Right.
Uh, this is a cloud, right? We are going up to the cloud.
비가 왔는데, 아, 그래서 이거 와, 이거 못 가는 거 아니야 했는데 이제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Sunny now.
Oh yeah.
비가 오는 구름 위로 온 거예요.
Oh man.
Oh fuck!
Holy shit.
What the fuck? Oh my god, it's so fucking cool. Whoa! Whoa!
Can you sit down?
Or just take a picture in here?
Oh, thank you. 依家除咗山頂嗰度，
Oh my god. It's amazing, right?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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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문대에 왔습니다. 여기 해발 고도가 한 사천 미터 정도 됩니다. 어, 고산 아까 적응을 하고 올라왔는데도 제가 좀 어, 아, 죽겠다. 고산병이 뭔지 이제 알겠어요. 좀 힘들어요. 어, 혈중 산소 포화도에 좀 약간 문제가 생겨서 이런 느낌이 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And Evan, are you dizzy a little bit?
Yep. A little bit.
Yeah. How about so?
I'm
네, 쟤는 쟤는 되게 어려가지고 아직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그냥 움직이면 돌아버리겠네. 아, 오케이. 아,
You got some good gear in there.
oh, yeah, thank you.
Where, where are you from?
I'm from South Korea.
Okay. This, this sweater's from South Korea.
Oh, really?
Yeah, my wife and I were there two years ago.
Oh, so you bought it?
We loved Yeah, in Korea.
Oh, oh I, I bought it over the visitor center Because I don't have long pants.
Look good.
So. I, I, I took you guys friends, you guys picture in this condition, okay? <laughs> You should remember.
Thank you again.
Where are you from, by the way?
Maryland, D C area.
Oh. Okay, have a good one. Bye.
지프 이거 불 끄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But I trust my pro driver. Maybe he's gonna find this one. I can turn off this light. Uh, smart high school boy also <laughs> trying to turn off this ligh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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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my god, you fixed it. <laughs> How?
I said, I said please, and then it turned off.
<laughs> Shut the fuck up.
그리고 딱 때마침 우리가 일몰 시간대 맞춰 와서 해가 저기 저 끝자락에 넘어가는 거를 보는데 진짜 좋았죠. 무슨 현상인지 모르겠는데 그 라라랜드 보시면 막 보랏빛 색깔 있잖아요. 그게 하늘에 완전 하늘 연보라색인 거예요. 마지막 일몰 직전 때.
Can wow. GoPro is also pretty, right?
<laughs> 고산병 때문에 이렇게 벌벌벌벌 떨면서 와, 내가 그래도 이거 본다. 와, 여기서 이걸 보네. 비 뚫고 내가 다 뚫었다.
Oh, I see a star.
Yeah, it's gonna be stars, man.
Let's try to stay here as long as possible.
Yeah, cool.
해가 지기 전에 patrol이 와요. 내려가라. 빛이 없다.
Oh, Ranger is coming. It means we should go down.
Okay.
Okay, let's go down for stargazing, okay? Okay, let's go. Seatbelt가 꼭 해야 돼. Seatbelt is so necessary right now.
아, 와, 미쳤다.
아, 다시 이걸 다시 내려간다.
가드레일이나 아스팔트가 없어요. 밑에 그 도료를, 야광 도료를 발라둔 데가 없어서 그냥 진짜 골로 간단 말이에요. 여기서 미끄러지면. 좀 내려가다 보면 다 모여있는 데가 있어요. 제일 잘 보이는가 봐 거기가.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다 모여있고 거기서 두 시간 정도 별 구경했어요.
어, 여기는 어, visitor center 가기 전에 어, 저희가 별 보는 spot이 있는지 몰랐는데 어, 여기 사람들이 다 모여서 별을 보고 있어서 여기서 별을 많이 보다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지프차 위로 다 올라가! 우리 셋이서 다 같이 서 올라가라! 그리고 그때를 위해서 우리가 담요를 챙겨갔었거든요. 아, 기다 그 담요도 이거네. <laughs> 그래서 지프차 위에 올라가가지고 누워서 밤하늘 봤는데 진짜 은하수가 여기서 저기까지 쫙 되는 게 보여요. 보통 한 시간에 별똥별 하나 무조건 보거든요. 제가 네 개 딱 봤어요. 가만히 이렇게 대기를 해요. 그러면 삥 하고 지나가요. 그러면 소우 항상 못 봐요. 휴대폰 보고 있거든. 그건 진짜 휴대폰으로만 찍어도 나온단 말이에요. 지금 그거 휴대폰 배경화면을 아직도 쓰고 있죠. 이거 이거 비관에 누워서 찍은 거. 이거 은하수잖아요. 그거 했어요. 이게 동영 고프로는 안 나오잖아요, 이게. 근데 저 딴에는 이게 진짜 감동적인 순간이었단 말이에요. 그때만큼은 잊었어요. 별 은하수 볼 때는. 옆에서 소우는 일본말로 얘기하고 에바는 영어 계속 하잖아요.
Maybe that is Venus and the sun's going.
그 사이 누워서 이걸 보는데
Oh yeah, over there. Yeah, that is Mars.
별 아무 생각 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 그때 그거 했어요. 이게 동영 고프로는 안 나오잖아요, 이게. 아, 이거 어떡하지? 해서 녹음했어요. 뭔 얘기 했을라나? 감도 아니야. 한 삼십 분 떠들었는데?
어차피 아무것도 안 보여서 녹음으로 대체합니다. 아, 지금 여기에서 어, 야간 시적응, 시적응 맞나? 진짜 은하수가 눈앞에 펼쳐져요. 제가 네, 이런 건 처음 보거든요, 사실 진짜. 뭐 별 보는 거 되게 좋아한다 좋아한다 말만 했는데 그냥 뭐 한적한 시골이나 뭐 이제 해외 한적한 도시 있잖아요. 푸켓이나 뭐 발리 이런 데 가면 들어누워서 별 보고 와 너무 많다 이러면서 기뻐했었는데 <laughs> 진짜 은하수가 그냥 생눈으로, 제가 눈도 안 좋아요. 제가 시력 영 점 이밖에 안 됩니다. 근데 안경 낀 생눈 한 시력 일 점 영도 안 되는데 은하수가 그냥 눈앞에, 와, 다 진짜 미쳐버리겠네요. 살짝 울었습니다. 너무 다 빼고 진지하게 어, 네, 남자의 이름을 걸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 살짝 울었어요. 왜 울었냐 하면 몰라요. 아, 그리고 별똥별 봤습니다. 별똥별이 제 생각보다 훨씬 빨리 떨어져요.
아.
여기서 이 지금 제가 보는 천구 있지 않습니까? 제가 땅바닥에 그 지프 위에 들어 누워서 보기 때문에 은하수 그냥 눈으로 담고 있었는데 갑자기 스피드 하면서 슉 하고 사라졌어요.
친구한테 진짜 되게 고맙네요. 네, 끌고 나와주고 그리고 우리끼리 놀러 가자 해서 여기까지 와서 제가 그렇게 보고 싶었던 은하수도 보게 해주고 진짜 힘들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참 상훈이 형 괜찮겠지. 제가 상훈이 형한테도 혹시 무슨 일 있으면 꼭 연락 달라고 해놨는데, 근데 또 내가 왜 이런 일을 겪었지, 왜 하필 나지, 이 생각하면 끝이 없잖아요. 오늘만큼은 이 별을 보고 있으니까 좀 덜하다. 근데 우리 작은 삼촌이 캠핑이나 뭐 바닷가에서 캠핑 같은 거 가면 항상 신라면 너구리 같이 섞으면서 이게 제일 맛있는 조합이라고. 아, 너무 오랜만에 끓이니까 감이 없네 나도. 아, 잠깐만, 이 비상스프 있나? 이럴 때, 아, 있네. 문제 없습니다. 싱거워도 문제 일도 없다. 청양고추는 이거 있는 거 어제 쓸 거고요. <laughs> 아, 이거 제가 그 그저께 단백질 섭취하려고 물에 식혔는데, 어? 그리고 형 이거 넣습니까?
지랄하지 마!
오케이. 그리고 대파, 대파 꺼내야지. 대파를. 어, 형 끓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점. 너구리는 끓이는 시간이 오 분이고 신라면은 사 분이기 때문에 타이머를 꼭 재야 돼요. 자, 시작. 자, 너구리 입장. 어, 사 분 삼십 초다. 자, 파는 나중에.
야, 너 계란이랑 치즈 안 넣어 먹냐?
저 계란 넣어야죠.
그래?
계란 넣는 시간이 다 있어요, 형님.
어,
준비는 시켜두겠습니다. 까먹은 거 아니에요. <laughs> 맞다. 어제 영재가 저 다이어트하라고 감동란 만들어줬었네. 고수들만 한다는 한 손 넣기.
라면에 넣는 거 아니었어?
몇 분 남았어? 아직 안 넣어요.
이 새끼 다 먹었네. <laughs>
영재야! 나온나? 그래, 네 젓가락이랑 숟가락 빨리 들고 와라. 어, 끝! 야, 퍼질 뻔했다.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자, 들고 가자.
형 젓가락 있지?
내 거 있다.
어, 영재야.
형님.
정, 정수리에 머리털이 좀.
진짜요? 나중에 이거 영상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근데 안 마신다.
니 안 먹나?
어, 금방 정수리 얘기 듣고 안 마실라고.
형 빨리 먹어요. 퍼지면 안 돼. 라면 진짜 퍼지면 안 돼요.
아, 약간 꼬드라이 부족한데.
이 새끼.
아, 아주 실망스러운데. 좀 빨리 따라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더, 더 뿌는 건 욕 나가기 좀 힘듦.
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음, 큰일 달다.
자, 빨리 한번 먹어봐라. 소주?
참이슬이.
물량 어떠?
음, 간은 일단 합격.
간 합격? 맛있지?
마지노선 삼 보 앞이긴 함.
더, 더 할 말 남아있어?
정창욱한테 아니면 본 사람들한테. 네, 할 말 없는 것 같아요. 형은 있어요? 더 하고 싶은 말?
근데 뭐.